<laughs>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이곳 아, 롯데시네마 강동점 앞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아, 시월 이십이일 아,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십일 분입니다. 아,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미국의 에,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월드 시리즈에 진출한 아, 두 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은 아, 프로야구 월드 시리즈 어, 최고의 우승팀이 바로 뉴욕 양키스, 다 잘 아실 겁니다. 자, 미국은 프로야구 메이저리그가 <laughs> 아메리, 아메리칸 리그 열다섯 개 팀, 또 내셔널 리그 열다섯 개 팀 중에서 각각 리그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아, 월드 시리즈에 진출해서 최종 승자를 가리는데요. 지금까지 아, 우리나라에 한국 시리즈가 있다면 미국에는 월드 시리즈가 있는데요. 아, 월드 시리즈 우승 횟수 상위 랭킹 일 위부터 육 위를 말씀드리면 아, 랭킹 일 위 아, 뉴욕 양키스 이십칠 회 우승, 랭킹 이 위 아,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 아, 십일 회 우승, 아, 공동 삼 위가 아, 보스턴 레드삭스와 아, 아, 오클랜드 애슬레틱스가 아, 우승 횟수 구 위, 아, 구 회, 구 회로 아, 공동 삼 위고요. 아, 오 위가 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트가 우승 횟수 팔 회, 아, 육 위가 아, 엘에이 다저스가 우승 횟수 칠 회입니다. 자, 이상 아, 월드 시리즈 우승 횟수 상위 랭킹 일 위부터 육 위까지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아, 월드 시리즈에 진출한 팀이 아, 어제 확정이 됐습니다. 자, 먼저 내셔널 리그에서는 아, 엘에이 다저스가 <laughs> 뉴욕 메츠를 꺾고 아, 육 차전 끝에 뉴욕 메츠를 꺾었습니다. 사 승 이 패로 육 차전까지 가서 통산 사 승 이 패로 아, 엘에이 다저스가 아, 뉴욕 메츠를 꺾고 내셔널리그 최종 우승을 함으로써 <laughs> 월드 시리즈에 진출했고요. 또 어, 한편은 아, 아메리칸 리그의 에, 최종 우승자는 아, 뉴욕 양키스가 아, 클리브랜드 가디언스를 오 차전 끝에 아, 사 승 일 패로 꺾고 아, 아메리칸 리그 우승을 함으로써 월드 시리즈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 미국 메이저리그 월드 시리즈에 아, 진출한 팀은 아메리칸 리그의 우승팀인 뉴욕 양키스와 내셔널리그 우승팀인 아, 엘에이 다저스가 아, 진출을 해서 아, 최종 승자 월드 시리즈, 아, 최종 승자를 가리게 됐는데요. 자, 이번, 어, 월드 시리즈 진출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 내셔널 리그에서 우승해서 월드 시리즈에 진출한 뉴욕 양키스 입장에서는, 어, 사 년 만에 월드 시리즈에 진출한 거고요. 어, 아메리칸 리그에서 우승해서 월드 시리즈에 진출한 뉴욕 양키스는 무려 십오 년 만에, 십오 년 만에 월드 시리즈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두 팀이 월드 시리즈에서, 어, 맞대결을 하는 이 역사는 사십삼 년 만입니다. 사십삼 년 만. 천구백팔십일 년, 어, 이 두 팀이 월드 시리즈에서 격돌했는데요. 그로부터 사십삼 년 만에 이번에 다시 맞대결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아, 이번에 그 내셔널리그, 어, 챔피언십 시리즈 육 차전 끝에 사 승 이 패로, 어, 엘에이 다저스가, 어, 뉴욕 메츠를 꺾고 월드 시리즈에 진출을 했는데요. 그, 어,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육 차전 여섯 경기 통산에서 엠브이피로, 엠브이피 최우수 선수로 한국계 미국인 선수가 처음 선정이 됐습니다. 자, 이것은 미국 프로야구 역사상 포스트 시즌, 포스트 시즌에서 한국계가 아, 엠브이피가 되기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laughs> 아, 토미 현수, 어, 에드먼 선수, 스물아홉 살의 선수인데요. 어머니가, 아, 한국인이고 아버지가 미국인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아, 스탠포드 대학에 재학 중이던 이천십육 년에, 아, 신인 드래프트 육 라운드에서 <laughs> 아, 우승 횟수 상위 이 위에 해당되는, 아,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의 스카웃이 됐고, 처음에 삼 년 정도는 마이너 리그에서 활동하다가, 아, 지금부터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에 빅리그인, 빅리그인 메이저리그로 이제, 어, 올라갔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 그 해의 수비수에게 주는 최고의 상인, 아, 엠브이피, 그러니까 포지션별 수비수에게 주는 최고의 상 골든 글러브, 고, 골드 글러브, 골드 글러브 이루수, 어, 이루수, 내셔널리그 이루수 부문에, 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게 이천이십일 년인데요. 자, 이 선수 이름, 아, 토미, 아, 현수 에드먼 선수, 스물아홉 살. 그런데 이번에 월드 시리즈에 진출하게 된 게 결국은 내셔널리그, 아, 여섯 경기 중에, 에, <laughs> 엘에이 다저스가 아, 뉴욕 메츠를 아, 사 승 이 패로 꺾었기 때문에 월드 시리즈로 진출한 건데요. 왜 이 토미 현수 에드먼 선수가 그 유명한 오타니 쇼헤이 등을 물리치고 엠브이피가 됐냐면 잘 아시다시피 오타니 쇼헤이 선수 시간을 보겠습니다. 자, 오타니 쇼헤이 선수는 이른바 칠억 불의 사나이인데요. 아, 뉴욕, 아니, 아, 엘에이 다저스와 십 년 동안 아, 계약을 맺을 때 연봉이, 연봉이 아니라 십 년 동안 급여가 칠억 불이죠. 칠억 불. 우리 돈으로 구천사백억인데요. 십 년 동안 <laughs> 구천사백억이면 매년 연봉은 아, 구백사십억 정도인데요. 자, 뉴욕, 아니, 엘에이 다저스의 오타니 쇼헤이가 아, 엘에이 다저스와 십 년 동안 연봉 계약 칠억 불을 했기 때문에 칠억 불의 사나이라고 하고, 또 최근에 아, 올 시즌 아, 도루 오십 개 이상, 또 홈런 오십 개 이상으로 오십, 오십 클럽, 피프티, 피프티 클럽에도 가입된 오타니 쇼헤이 등을 아, 물리치고 토미 현수 아, 에드먼 선수가 이번 <laughs> 아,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아, 여섯 경기 통산 엠브이피가 된 이유는 아, 이번에 그 이, 토미 현수 에드먼 선수가 여섯 경기에서 이십칠 타수 아, 십일 안타로 타율이 아, 사 할입니다. 사 할. 그 다음에 마지막 이번 아, 육 차전 경기에서는 아, 투런 홈런을 포함해서 오 타수 이 안타 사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칠억 불의 사나이인 아, 오타니 쇼헤이 선수를 물리치고 아, 아, 엠브이피가 됐습니다. 아, 포스트 시즌 미국 프로야구 역사상 포스트 시즌 아, 엠브이피의 한국계가 아, 선정된 것은 처음이라고 대서특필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인 아, 토미 현수 어, 리조 아, 토미 현수 에드먼 선수입니다. 물론 국적은 미국 국적인데요. 아버지가 미국인이고 어머니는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가신 분인데 두 분이 결혼하셔서 토미 아, 현수 에드먼 선수가 아, 탄생하셨고 아, 이십구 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재밌는 것은 정말 <laughs> 아, 엘에이 다저스는 아, 지금까지 아, 월드 시리즈 우승 횟수 어, 칠 회로 아, 우승 횟수 상위 아, 육, 육 위고 아, 뉴욕 양키스는 아, 우승 횟수 이십칠 회로 어, 일 위인데요. 이 두 팀이 아, 사십삼 년 만에 월드 시리즈에서 격돌하게 됐다고 합니다. 흥미진진한 아, 월드 시리즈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이십일 분입니다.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